네, 선재 of Tear 드라마 OST 봄눈 들려드렸습니다. 다음 곡은 제가 오늘 모든 곡들 중에서 가장 기다려온 순간입니다. 여러분께 드릴 것이 너무 많아서 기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다음 곡에서 저는 저의 몇 년이라고 셀 수도 없을 만큼의 오랫동안 이어져온 저의 음악 생활 모두를 갈아 넣을 생각입니다. 네, 그만큼 여러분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찍어주세요. 큰맘 먹고 준비했습니다, 저는. 가끔 이제 뭔가 뭐 왜 이렇게 많이 생겼지? 어제랑 좀 다르네. 제가 가끔 저에게 여러분이 뭘 시키고 제가 그것을 해내는 것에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걸 정말 제가 여러분께 정말 제대로 해드리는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서. 왜냐면 제가 숫기가 좀 없어가지고. 그래서 <laughs> 다음 곡 한 곡 내내 제가 생각하는 여러분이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모든 것을 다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잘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곡.